안녕하십니까, 곰부장입니다. 오늘은 LG 그램 노트북, LG 그램 노트북이 음료수를 흘리셔서 진짜 빨리 뛰어오셨나봐요. 아무래도 빨리 오면 올수록 수리도가 높아집니다. 근데 이제 한번 켜보긴 하셨나봐요. 키보드가 안되고 뭐 마우스가 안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뒤집어 갖고 오신 상태고, 뒤에 케이스를 분해하기 위해서 고무판을 제거하고요. 침수가 많이 안 됐기를 바라면서요. 나사를 네 개 풀어줍니다. 그램 십사 제트 구육공 모델이에요. <clears throat> 일단 뒤에 나사 네 개 있고요. 그램 같은 경우 양쪽에 뜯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 여기를 살짝 들어주면 뜯어집니다. 배터리를 먼저 제거하고 보드에 침수식이 얼마 정도 되는지가 관건이에요. 근데 금방 오셔서 괜찮긴 할 것 같아요. 얼른 뜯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몰라서. 네, 뒷판은 분리했고요. 아, 아메리카노 흘리신 것 같아요. 일단 얼른 배터리를 제거하겠습니다. 배터리를 제거하고 마우스 쪽에 침수가 됐네요. 아메리카노가. 다행히 위쪽 보드 쪽으로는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그나마 위쪽으로는 들어가지 않은 것 같아서요. 일단은 빨리 얼른 배터리를 제거하고요. 그래도 오실 때 반대로 뒤집어 갖고 오셔가지고 다행이에요. 여기 커피 흔적 있고요. 얼른 터치패드를 제거하겠습니다. 보드가 죽지만 않았으면 되는데. 네, 아메리카노.
그래도 당분은 별로 없어서 다행이네요. 일단 다른 것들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SSD 분해하고요. M2 방식의 SSD 위쪽에서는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물기, 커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방법은 없습니다. 보드 쪽만 침수가 안 됐다면 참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따라 그램 나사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맞네요. 마음이 급하니까 많아 보여요. 쿨러 제거하겠습니다. 쿨러 쪽으로는 안 흘렀어요. 아예. 스피커 케이블 제거하고요. 와이파이 케이블도 제거합니다. 네, 예전에도 커피를 한번 흘리셨었나봐요. 스피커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엘브이디에스 케이블 제거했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이제 드러낼 차례예요. 마음이 급해가.
엘지도 나사를 스티커 하나로 숨겨놓네요. 보드를 떼내 보겠습니다. 다행히 보드 쪽에는 침수가 되지는 않은 것 같고요. 걱정하는 건 터치 쪽에, 그리고 커피가 스피커에 조금 묻은 상태고, 제트 구칠공 분해를 완료하였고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본부장이었어요. 안녕. LG GRAM 커피 들어간 모델. 와, 그래도 이분이 정말 빨리 오셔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마우스도 잘 되고요, 키보드도 잘 되고요. 네, 다행입니다. 수리가 완료됐어요. 흘리자마자 오셔서 바로 세척하고, 음료수는 흘리면 바로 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게 살아날 확률이 높습니다. 깨끗하게 세척한 상태고요. 네. 뒷판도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을 해, 했습니다. 뚜껑도 덮지 않으시고 물을 흘린 그 상태에서 그 반대편 방향, 그러니까 흘렸던 방향의 반대로 해서 바로 오셨어요. 바로 오셔가지고 그나마 완전 쉬운 수리로 끝났습니다. 여보세요? 온다며. 음, 알았어요. 사무실 일하지. 어, 이것저것. 알았어요. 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곰부장이었습니다. 안녕.